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컴퓨터를 사용하시다가 계속해서 복구 메시지로 빠져요. 어, 아시죠? 파란 화면에 이제 복구해야 된다는 식으로 나오는 건데요. 그게 뭐 시간 타이밍이 없어요. 사용하다가도 그러고 부팅하다가도 그러고, 그러면 이제 원인을 찾아봐야 되겠죠. 저희가 바로 출장 가서 이제 현장에서 점검을 했는데요. 음, 원인은 간단했어요. 이제 윈도우 손상이었는데, 어, 그 윈도우 손상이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이제 그게 또 중요하겠죠. 대부분 다 프로그램 충돌이나 바이러스 뭐 이런 걸로 바, 그, 발생을 하는데요. 중요한 거는 이제 본체 내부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미리 말씀드리는데, 제가 요즘에 올리는 사진들은 어, 제가 요즘 현장을 안 나가고 있어요. 기사분들이 좀 사진을 찍기 좀 애매해 가지고요. 그래서 예전에 어, 촬영했던 사진들을 다시 쓰고 있는 거고, 어, 참고용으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수리 과정을 설명하기 위함이니까요. 어, 본체 뚜껑을 열고 본체 내부를 확인해 보면, 어, 대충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어, 보여요. 지금 현재 딱 봐도 먼지가 많죠. 그래픽카드, 그 다음에 씨피유, 이 정도는, 어, 많은 분들이 그냥 넘어가기 쉬운 부분인데요. 이 정도 쌓이게 되면, 음, 열처리, 쿨러가 존재하는 이유가 열처리예요. 제대로 열처리를 못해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당연히 쿨러 소음은 더 커지게 되겠죠. 어차피 현재 상태는 이제 윈도우 손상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음, 기본적으로 이제 하드웨어들을 하나하나 점검을 해야 돼요. 어, 씨피유 쿨러 부분도 제가 청소는 한다고 했는데, 어, 이제 더 상세하게 나중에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일 위험한 게 바로 요거예요. 슬롯 부분 먼지가 꽉 차 있죠. 어, 이런 부분도 제가 이제 개선한다고 청소를 해드렸는데요. 그 다음에 메모리 부분, 지금 보이, 자세히 보시면 먼지들이 이렇게 사이사이 많이 있죠. 이런 자체가 접촉 불량을 일으켜요, 나중에. 그래서 미세하게 접촉 불량이 발생하면서 이제 윈도우 손상으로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깨끗이 청소하고, 어, 이제 접촉 불량이 발생하지 않도록 세게 누르고 살짝씩 다시 한번 흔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그 하드도 중요한데요. 지금 하드디스크가 백업용 하나 있고 에스에스디 하나 쓰고 있어요. 지금 여기도 보시다시피, 어, 먼지가 많은데요. 이건 실제 사진이 아니에요. 그런데, 어, 실제 상황에서도 먼지가 좀 많았어요. 아니, 이보다 더 많았다고 봐야 되나? 어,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이 부분 부분에 먼지가 껴있죠. 이게 지금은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죠. 단순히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이런 게 이제 뭐 만지다가 아니면 사용하시다가 어, 먼지가 안으로 유입이 되면요, 그게 접촉 불량이 되고, 어, 뭐 전원이 잘 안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러니까 접촉이 잘 안 된다는 거죠. 결국, 결국은 이런 먼지 때문에. 그래서 가장 큰 관리는 청소라고 해요. 청소만 잘해줘도 어, 고장률은 확 줄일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조치를 하고도 다시 윈도우 부팅을 시켰는데 어, 증상은 동일해요. 그러면 이미 윈도우 손상은 치명적으로 됐다고, 진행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죠. 다시 한번 이제 포맷을 진행을 하는 거고요. 어, 지금도 원인은 정확하게 나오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어, 저희가 사용했던 컴퓨터도 아니고 이게 딱 본다고 해서 바로 어, 이게 뭐가 원인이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 프로그램 충돌이나 바이러스 같은 거는 그렇다 치고, 우선은 하드웨어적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어, 문제가 없도록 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윈도우 손상으로 너무 심각하다 싶으면 다시 포맷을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기본 정석이에요. 작업 정석. 윈도우 재설치 후에는, 포맷 후에는 이제 드라이버도 다 설치를 해드려야 되고요. 어, 이제 인터넷 연결까지 해봤는데 어, 더 이상 어, 복구 메시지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대부분 다 윈도우 손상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거고요. 윈도우 손상의 원인은 굉장히 많아요. 그거를 어차피 알 수가 없으니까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해결을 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가장 먼저 하드웨어부터 점검을 했던 이유가 어, 눈에 보이는 건 지금 바이러스나 프로그램 충돌은 저희가 알 수가 없거든요. 바이러스도 바로 보이지 않는 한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차피 이 프로그램 오류는 어, 하드웨어, 하드웨어 오류를 먼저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부팅을 해서 해결이 안 되면 이렇게 새로 설치해 주는 단계를 거치는데요. 어, 이렇게 한다고 해도 불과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소요가 안 돼요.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고요. 인터넷도 잘 되고, 어, 당연히 드라이버는 꼭 빠짐없이 설치를 하셔야 돼요. 드라이버를 저희가 가끔씩 점검을 해보면 아예 설치를 안 하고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자기들이 설치한 게 아니라 어차피 업체에서 와서 설치를 해준 건데, 저희도 왜 이렇게 설치하는지 모르겠어요. 드라이버 설치 하나 안 해서 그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우선은 현장에서 잘 해결이 되었어요.